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토끼와 양과 용띠는 쥐가 없어. 흐려. 개하고 안 맞고. 해운년은 기해년이시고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이 세상에 와서 인연배필을 잘 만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이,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서로 오른손이 한 일 왼손이 모르게 하고, 왼손이 한 일을 오른손이 모르게 하고, 그래서 청실홍실이 된다면 오냐 모두 예를 들어서 무진생이다, 갑진생이다, 임진생이다 그렇다 치면은 어, 양띠 신미생이다, 또는 뭐 계미생이다, 또는 계묘생이다, 예, 이런 분들하고 토끼와 양과 용띠는 서로 궁합이 잘 맞습니다. 용띠는 토끼와도 잘 맞지만 첫째 용띠는 양띠하고 잘 맞아요. 안 맞을 것 같지만 용은 양띠한테 배울 것이 많아요. 배울 것이 많아요. 왜냐하면 용띠들은요, 우리가 이 용띠라는 분들은 아집이 세시고 아집이 강하시고 분명히 뭔가 할 것 같아, 저 사람은. 그래서 스타트를 해요. 스타트를 하지만 뒤가 없어. 흐려. 남들이 봤을 때는 오, 쟤 할 수 있을 것 같아. 용띠 보고. 오, 쟤 뭔가 할 수 있을 것 같아. 노 데스네. 없어요. 어, 스타트는 있으나 후가 없어요. 그래서 이 용띠들을 하면 어, 양띠를 추천드리고 싶고요. 양띠를 추천드리고 싶고, 양띠로 인해서 용띠들은 이 승승장구를 할 수가 있고요. 또는 이 용띠들이 또 토끼들을 만난다면, 예, 토끼한테서 또 사랑을 받을 수가 있어요. 좋은 띠별이 그렇습니다. 무진생이시고 임진생이시고 갑진생이시고 오냐시는 분들은 신미생의 양띠라든지 온 을묘생의 계묘생의 양띠를 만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또 어, 용을 든다면 용이라면 뱀하고 안 맞아요. 맞을 것 같지만 안 맞아요. 그 다음에 이 개하고 안 맞고, 개하고 맞지 않고, 또는 돼지하고도 맞지 않고, 닭하고도 맞지 않습니다. 용으로 간다면 제가 십이지에 의해서 열두 띠에 의해서 용, 용으로 제가 가게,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진도돌할머니였습니다.